정말 능력이 있으신 분이긴 한데 대권까지는 좀 힘들지 싶어요.
그러면 얼마 안 남은 이 지방선거에서는 사선이 가능할지.
네. 네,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 오늘 선생님의 전문 분야를 들고 왔습니다. 정치예요.
네.
질문을 드려보자면요. 선생님께서 국민 대표로 항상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좀 서울시민 대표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저도 서울시민이니까.
아, 네네.
네. 오세훈 시장이 다시 이제 당선이 됐잖아요.
음,
그래서 또 이 시장직을 이어갈 수 있을지, 그리고 길게 봤을 때는 어차피 이 다음 대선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기 때문에 순탄하게 쭉 흘러갈 수 있을지, 요거에 대해서 좀 선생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
네네. 그런데 그 오세훈 시장님은 그냥 참 보면 훈남이시잖아요. 그러니까 옛날에 인기 많으셨다 그러더라고.
네.
저는 뭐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어갖고 그때는 몰랐었거든요.
네.
그런데 그분이 굉장히 이렇게 좀 예민한 분이야. 세심한 분. 음. 그냥 제가 볼 때는 예민하고 세심한 분이라 그 전에 그런 일이 있으셨을 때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좀 무마하고 넘어갈 수도 있는, 좀 얼굴에 좀 철판을 깔아도 되는 그런 일도 본인이 그걸 못 견뎌요. 그런 분들은 본인이 세심하고 예민하고 원리원칙에 강하고 이렇기 때문에 그런 걸 못 견뎌해서 본인 스스로가 그만두게 되고 이렇거든요.
네.
누가 꼭 밀어내서 그만두는 게 아니고.
네.
그런데 이제 다시 이제 시장직을 하셨잖아요. 근데 이분 자체가 관이 들어있는 분일 거예요.
네.
분명히. 이 사주를 보면 뭐 연월일시 모르겠지만 관이 들어있는 분이라 그런 분들은 그 길로 가시게 되어 있거든요.
네.
이렇게 보면.
아, 결국에 돌고 돌아서 다시 온다는.
네네네. 그런데 그분을 이렇게 보면은 음, 이 굴곡은 좀 있는 분이거든요. 그래도.
네.
음? 굴곡은 정치 인생에서도 굴곡이 좀 있고 이제 지금까지는 다시 좋은 위치로 올라오셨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 보이는데 또 앞으로의 좀 굴곡은 있으실 것 같아요. 마음고생할 일이 좀 생기실 것 같아요.
음,
그런데 제가 볼 때는 이런 분들이 또 대권을 꿈꾸시는 분들이잖아요.
그쵸.
네. 그런데 대권까지는 조금 힘드실지 않을까 싶어요. 네.
아, 되게 충격적인.
<laughs> 이래가지고 내가 어렵다니까 이런 말은 하기가. 또 이런 말 해놓고 또 욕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. 그렇긴 한데 근데 제가 볼 때는 그래요.
네.
그러니까 대권까지는 그 정말 능력이 있으신 분이긴 한데 대권까지는 좀 힘들지 싶어요.
그러면 얼마 안 남은 이 지방선거에서는 사선이 가능할지.
네. 네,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.
아, 그리고 우리가 예전 영상에서 선생님이 민주당이 한 앞으로 일, 이 년 동안 되게 힘들 것 같다고 말씀을 주셨잖아요.
네. 음. 네.
이게 또 이 지방선거에서도 그러면 지금 이제 지방 얼마 안 남은 지방선거도 국민의힘이 이긴다?
연관이 되죠. 네. 네. 그렇게 봐요.
아, 압승, 압, 압승이라고 보세요.
압승이라고 하긴 좀 그렇겠지만 이긴다고 봐요.
네. 그러면 또 마지막으로 국민 대표로 오세훈 서울시장님께.
음. 그 국민 대표 <laughs> 말씀하지 마. 나 진짜 부담스러워.
네, 아니 서울 시민은 지금은 서울 시민은 아니시지만 어쨌든 국민 대표로 네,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네. 음. 근데 제가 볼 때는 오세훈 시장님은 그 대권은 제가 뭐 감히 좀, 예, 좀 무리가 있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다시 한번 여기 서울시장 그건 괜찮다고 보고, 근데 이제 이분도 좀 융통성이 부족한 분이거든요.
네. 안 된다고 하시죠. 네. 네. 아, 좀 본인 고집이나 이런 게.
이분도. 예, 예. 왜냐하면 본인이 너무 원리 원칙에 강해, 이런 분들은. 그래서 그 융통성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아. 남의 말을 경청하고 듣고 좀 이렇게 흘러버릴 건 흘러버리고 좀 이런 거 있잖아. 좀 그런 것만 있으면 아무래도 수행하시는 데 있어서 훨씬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음.
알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